말씀 암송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암송 이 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시편 구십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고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다 같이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어, 어제 시편 구십이 편을 하면서 어, 여호와 하나님이 어, 세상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어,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 여호와라는 이름이 반복해서 많이 등장하는 것은 어, 상천하지에 하나님과 같으신 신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렇게 상천하지에 여호와 같은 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온 세상에 미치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구십삼 절의 시인도 역시 여호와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십삼 절은, 구십삼 편은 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한 세 가지 차원에서 다른 통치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차원은 하나님의 통치의 시간적인 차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의 통치는 태초부터 시작되어서 영원까지 통치하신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느 순간 왕이 된 게 아니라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왕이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통치하셨기 때문에 처음부터 통치하시는 왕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또 처음에 통치하실 때의 왕이 등극하는 그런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를 바로 두 가지로 일 절에 묘사를 했는데요. 그 첫째가 뭐냐면 왕이 처음부터 왕이었으니까 왕의 권위가 처음부터 있었겠죠. 그래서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다. 이 표현도 스스로, 스스로 능력을 가지시고 통치하시고 스스로 능력을 표현해 주셨다, 그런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능력의 옷을 입으시고 띠를 띠셨다라는 게, 이제 띠를 띠셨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뭐 우리 예전에 뭐 재귀 대명사 이런 말 배웠지 않습니까? 예, 어떤 행동이 미치는 것이 주어에게로 돌아가는 그런 것처럼 이 재귀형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재귀형 동사라는 표현이 잘 없는데, 어, 이제 주, 주체가 했던 행동을 했을 때 그 행동 자체가 자기 자신에게 미치는 것, 예, 이걸 이제 재귀형 동사라 그러는데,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은 이런 동사를 표현해서 결국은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 권위를 스스로 입으시고 스스로 능력을 가지셔서 처음부터 통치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가 왕 그러면요, 언젠가 왕이 등극을 하고 또 왕이 폐위를 하고, 이게 이제 우리 일반적인 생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태초부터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왕이시다, 이렇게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엄이라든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거예요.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왕권 그러면 어떻습니까? 왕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 권력을 가지죠. 왕으로서의 권력. 그리고 왕위가 폐위가 되면 왕의 권력이 사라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왕이셨고 영원히 왕이시기 때문에 그의 능력도 처음부터 영원하고, 예, 영원 후까지 계속해서 그 능력이 이루어지고 그의 통치와 다스리심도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위엄과 전능하심이 처음부터 있었고 영원까지 있기 때문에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세계가 견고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위엄과 능력으로 세계를 처음부터 창조하셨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왕이 세워지면요, 왕권에 따라서, 왕의 권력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나라도 그렇고 세상도 그렇고 요동을 하잖아, 그죠? 예. 뭐 절대 권력을 갖고 있는 왕이 아닌 대통령 하나, 무슨 수상 하나 뽑아놔도 나라가 휘청휘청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런 나라 때문에 온 세상도 요동을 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어, 그런데 절대 왕권을 갖고 있는 이 왕이 예, 실정을 했다 이러면 나라가 위태로워지고 예, 세상이 흉흉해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왕권을 갖고 계신데 그 왕권이 처음부터 있었고 영원까지 이르는 절대 왕권이라면 세상이 흔들리지 않고 흉흉해지지 않는다, 그 뜻입니다. 그 나라가 견고히 서고 그 어, 세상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예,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는 그런 고백을 시인이 하는 거죠. 사실 그 이렇게 시인이 노래했던 이유는요, 당시 주변국들은 시인이 살았던 그 당시에 주변국들은 자신들의 신이 다른 신들과 싸워서 신들의 왕이 되었다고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신화를 보면요, 뭐 이렇게 신들끼리 싸워가지고 자신의 신이 최고의 신이 되었다라는 그런 이제 신화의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주변의 신들을 정복하고 자신들이 믿는 신이 등극했다. 이런 어떻습니까? 어, 세상을 흔드는 신이 나타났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이긴 신이 나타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시인은 오히려 그보다 훨씬 더 예, 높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주 훨씬 더 초월적인 그런 얘기를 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른 신과 싸워서 이긴 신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의 존엄과 능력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유지하시는 근본적인 신이시다라고 시인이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싸워서 이긴 신이 아니라 옛적부터 유일무이했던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인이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있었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 왕위라고 하는 보좌가 처음부터 있었지 다른 신과 싸워서 이긴 그런 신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 여호와를 믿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무슨 신앙이라 그러느냐? 유일신 신앙이죠. 유일신. 우리 하나님을 유일신이라 부릅니다. 이 유일신이라는 개념 아시죠? 예. 이게 이 절대신이라든가 또는 그 뭐 단신론, 일신 뭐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유일신입니다. 그러니까 유일신이라고 하는 거는 신은 하나님밖에 없고 다른 모든 신은 부정하는 얘기입니다. 그게 유일신이에요. 그 일신론은 뭡니까? 우리가 이제 자칫하면 유일신과 일신을 헷갈리게 되는데, 일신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신을 믿는 것. 그러면 그 개념 자체에 뭐가 있습니까? 다른 신을 긍정하는 얘기가 있는 거죠. 많은 신들 중에 하나의 신을 믿는 것, 그 하나님을 믿는 건 일신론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일신론이 아닙니다. 우리는 유일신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신은 다 배제되고 없는 거예요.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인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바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세상에 수많은 왕이 있었고 세상에 왕이라고 하는 신들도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왕이라고 하는 그 신들이 자기네들이 왕이 되었다, 왕이 되었다라고 말하기 이전에 훨씬 전부터, 영원 전부터 하나님은 왕으로 계셨고 왕으로 다스리셨다. 그리고 영원 후까지 다스릴 것이다라고 그렇게 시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 이 시인의 노래가 다른 시편 혹은 뭐 신을, 신들을 향한 찬양과 노래와 다른 차이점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시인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처음부터 시작되어졌다. 우리를 다스리시는 다스리심은 어느 순간 하나님이 오셔서 다스리신 게 아니라 처음부터 우리를 다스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런 영원함 속에, 그의 통치의 영원함 속에 우리 인생이 마치 한 경점과 같이 그 다스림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이렇게 아셔야 돼요. 우리가요, 뭐 칠십이든 팔십이든 혹은 백 년을 살든 간에 그 인생 깊은 가운데 그 긴 세월 동안에 그때 뭐 내가 언제 예수를 믿었으니 그, 그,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오셔서 나를 다스리셨다? 그 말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하나님은 다스리고 계셨고 그 다스림 안에 내가 어떻게 되었다? 태어난 겁니다. 이게 다른 거죠, 그죠? 내 삶에 하나님이 들어오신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우리가 들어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이 누구의 손에 있습니까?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면 우리가 우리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태도를 갖게 되겠습니까? 예. 세계가 흔들리지 않고 견고히 서는 것처럼 우리도 그 안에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 이 다스리신다는 그 믿음 안에 들어가면 처음부터 다스리고 계셨고 우리가 그 안에, 그 가운데, 그 세월 중에 내가 한번 태어났다. 그러면 그 다스림 속에 우리가 태어난 거고 그 다스리심 안에 우리가 죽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태어나서 죽고 사는 그 다스림 안에서 우리는 견고하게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여서 마음이 조바심이 나고 주변 환경 때문에 두려운 마음 때문에 떨고 이렇게 하긴 하지만, 사실 성경을 깊이 들여다보면 바로 이런 시편의 고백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림 안에 내가 태어나고 살다가 죽는다. 그러면 우리가 두려울 게 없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차원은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력의 차원을 노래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이제 큰 물이라는 표현이 거듭해서 세 번이나 나와요. 큰 물이 소리를 높였다가 나중에는 물결을 높인다, 그렇게 표현을 사 절에 하고 있는데, 이 큰 물이라는 표현은 고대 근동에서 이 강 있죠. 강을 세상 질서와 경계를 위협하는 괴물로 자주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강이 막 범람을 하면 마치 괴물이 예, 사람들을 집어삼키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를 했고요. 그래서 고대인들은 이 강의 범람을 신이 노여워해서 인간을 예, 위협하기 위해서 부리는 하나의 어떤 괴물, 그런 식으로 이해했고, 또 사람들도 그렇게 묘사하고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도 보면 뭐 팔 장이나 십칠 장에 보면 어, 이방 땅에 있는 세력들이 이스라엘의 주거 경계를 침입해가지고 그 경계선을 무너뜨리는 것을 뭘로 표현했냐면 큰 물이 범람하는 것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대목들이 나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본문에 나오는 큰 물이 뭐냐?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위협하는 세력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하나님의 통치를 위협하는 세력들은 뭐 이방 나라일 수도 있겠고요. 또 다르게는 자연재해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피조된 세계 중에서 피조된 세계가 하나님을 향하여 저항하고 그 반항을 일으키는 것, 위협하는 것, 이런 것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당할 수 없는 세력으로서의 큰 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런 큰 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 중동의 그런 지형에서 경험했던 삶의 경험에서 나온 것들이죠. 중동 지방에서 무서운 건 불이, 불이나 뜨거운 햇빛이 아니라 물입니다. 물. 예. 물이 그냥 예, 순식간에 강을 만들고, 그리고 그 강에 사람들이 빠져 죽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어떻습니까? 그 물이 순식간에 마르고, 그래서 사람이 익사해서 죽었는, 죽었는데 보니까 주변에 물이 없더라. 뭐 그런 예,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물이 참 무섭죠. 뭐 우리도 이제 최근에 이렇게 물난리를 또 겪었는데, 어, 불은 뭐 탄 자리가 있다 그러지만 물은 그냥 휩쓸고 가면 남는 게 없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물이 참 무서운 것이다 하는데, 성경도 바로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시인은 큰 물이 소리를 내고 물결을 일으킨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높이 계시기 때문에 큰 물이 엄몰하지 못한다. 예, 무슨 말입니까? 큰 물이 파도를 일으켜서 이렇게 넘쳐오지만 하나님 어디 계신다고요? 그보다 더 높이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높이 계신다는 표현은 그런 큰 물도 다스리신다라는 뜻입니다. 큰 파도가 오지만 하나님이 큰 파도보다 더 크시니까 그 파도가 엄몰치 못한다라는 그런 표현을 시인이 쓰고 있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통치가 다르다, 차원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뿐만 아니라 자연도 다스리시고 모든 피조 세계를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바로 이렇게 자기들에게 다가오는 위협을 통해서, 위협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결코 그것이 큰 파도라 할지라도 엄몰치 못한다는 표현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뒤덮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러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안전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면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지 못하시는 영역이 없고 하나님을 대항하고 저항하는 것들조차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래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보여주는 명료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라, 이렇게 합당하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기 위해서 주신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증거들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 사전적인 뜻은 뭐냐면 경고의 표시 혹은 권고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말하면 일종의 권고나 경고문이 담긴 문서를 이 증거들이라고 말합니다. 이 단어는 시편 백십구 편에 열세 번이나 나오는데요. 백십구 편은 어떻게 소개됐냐면 하나님의 법이다 혹은 하나님의 가르침이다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느끼기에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 권고의 말씀, 경고의 말씀, 그게 뭡니까? 율법이죠. 예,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준 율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로 보면은 우리에게는 성경이 되겠죠. 예, 그런 것들이 명확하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서 주신 것은 분명하고 확실한 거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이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 말씀 우리한테 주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예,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경이 굉장히 중요한 표현을 하고 있죠.
명확한 자기 계시를 나타내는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 가시적인 것도 하나 더 주셨는데 그게 뭐냐니까 본문에 보니까 실제로 눈에 보이는 증거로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표현이 조금 어렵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주는 성, 성격을, 통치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말씀인 거죠. 주의 집은 성전을 가리키겠고요. 성전의 특징이 뭡니까? 성전의 특징 그러면 거룩함이죠. 네, 우리가 성전 그러면 거룩한 곳이죠. 성전이 거룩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걸 뭐 뭐라 부릅니까? 신전이라고 그냥 부르는 거죠. 신전. 그냥 신을 섬기는 곳 신전. 근데 그 신전이 거룩하면 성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룩할 성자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거룩함이 사라진 성전은 더 이상 성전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함이 깃들어야지 성전이듯이 하나님의 통치는 성전의 거룩함이 깃들도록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시적인 건물에 혹은 가시적인 것에 비가시적인 거룩함을 깃들게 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없죠. 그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 어떤 신도 자신의 신전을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 역사하는 신은 없었습니다. 모두, 모든 사람들이 신전을 거룩하게 보이게끔 외양만 꾸밀 뿐이지 어느 누구도 신전을 거룩하게 만들 수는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오히려 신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욕망의 집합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자기 신전에 가가지고 뭐 하겠어요? 자신의 욕구를 비는 거죠. 전부 다 자신의 욕구를 빕니다. 내가 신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바람과 소원을 아래서 그런 모든 세상적인 욕망들이 그냥 모여있는 곳이 신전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어떻게 고백하죠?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성전이 성전되는 건 하나님의 임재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임재가 뭘 말하는 거죠? 그 성전의 거룩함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거룩한 성전을 사람들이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떠나신다 그러시잖아요. 가차없이 성전을 무너뜨리시잖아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께서 성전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셔요? 성전에 임재하시죠.
그러다가 사람들이 와서 자신의 온갖 욕망에 각축장으로 만들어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그때는 하나님 또 떠나시는 거죠. 그러니 결국 성전이라고 하는 곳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세상의 어떤 신도 자신의 신전을 자신이 파괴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이 세우신 성전이기에 거룩함이 사라질 때는 가차없이 회파시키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주의 집에 거룩함이 합당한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주의 집에 거룩함이 합당하다. 이렇게 주의 집에 거룩함이 합당한 성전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 어느 신전에서도 볼 수 없는 거룩함을 하나님의 성전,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셔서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창조 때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다스리지 않으신 적이 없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견고히 그 다스리심 안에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그 능력은 온 세상의 모든 불의와 위협을 다 커버하는 그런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인내하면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 다스리시는 증거가 워낙 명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굳게 믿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이 세 가지 증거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고 어, 뭐 아렌가에 우리 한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했잖아요. 막 세상의 정치적인 이유, 이슈들 때문에 막 성도들도 함께 그죠? 요동을 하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적정선을 지켜야 돼요. 예, 그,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죠? 제가 시간이 없어서 뭐, 어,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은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되는 건 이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세상의 정의를 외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세상의 정의를 외치고 또 함께 동참해야 되는 것이지, 그냥 무분별하게 옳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뛰어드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세상에 볼 때 의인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자기 의에 충만한 사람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스리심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분의 제한 안에 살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기도 해요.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능력으로 볼 때 무궁무진해서 우리한테 큰 은혜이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는 일종의 경계와 같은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스리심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니 그 권위를 스스로 입으셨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니 그 능력이 무한하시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니 그 증거가 우리 가운데 분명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주어졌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셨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거수일투족 살피시고 다스리시고 보살피시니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다 주님 안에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다스리심을 믿을 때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견고히 서야 되는 부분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 조심하고 하나님께서 제한하시는 그 제한 안에 머무르는 법도 배워야 되는 줄을 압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그 다스리심을 굳게 믿고 든든히 서가며, 그리고 또 우리가 지나치지 아니하며 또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것을 넘어서지 아니하는